것입니다. 우리 특별한 게스트를 모시겠습니다. 진주에서 인문학 강의를 하고 계시는 김광영 목사님 초대하겠습니다. 박수 받으시고.
영혼이 가난한 날이 있지요. 누군가가 이렇게 묻습니다. 잘 지내고 있는가? 그런데 잘 지내지 못해요. 잘 지낸다고 말하면 거짓말이 될 것 같고, 잘 지내지 못하고 있다고 하면 불편한 이야기, 아직 내 속에도 소화가 안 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사실 사람들이 내게 질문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고 그런 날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럴 때 골방에 혼자 있으면 너무 심심해서 외로워 죽을 것 같고, 어디인가 누군가가 자기들의 이야기를 좀 들려주면 옆에 가서 귀동냥이라도 하고 싶은 그런 때가 있지요. 그럴 때 우리 김현호 집사님이 바스락 콘서트에 저를 <laughs> 초대하셔가지고 프라미스랜드에 제가 초청되어서 갔던 때가 있습니다. 음악과 오늘처럼 노래와 춤과 그 이야기 손님들의 맑은 영혼의 이야기들을 듣고요. 근데 오늘 제가 이렇게 너무나 갑작스럽게 또 이야기 손님으로 입을 열 기회가 있어서 특별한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다들 여기 오면 시를 하나씩 읊어야 이야기를 서두를 꺼내시더라고요. 박노의 시집 그러니 그대 사라지지 말아라 라는 시에 보면, 시집에 보면 달려라 죽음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책을 열심히 보느라 독서할 시간이 없고, 말을 많이 하느라 대화할 시간이 없고, 머리를 많이 쓰느라 생각할 틈이 없고, 인터넷과 트위터를 하느라 소통할 시간이 없다. 갈수록 세상이 빨라진다. 지구의 회전은 그대로인데 갈수록 사람들이 바빠진다. 꽃이 피는 걸음은 그대로인데 지금 나는 달리고 싶을 때 달리는 것이 아니다. 남들이 달리니까 달려간다. 빨리 달려 행복해서가 아니라 오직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빨리 달린다. 빨리 달려 행복해서가 아니라 죽음의 냄새가 나는 살아남기일 뿐인데. 여기까지가 이 박노의 시인의 시입니다. 요즘은 사색하는 게 많이 사라졌어요. 네 생각이 뭐냐, 그걸 찾으라 이렇게 하면 검색하면 된다.
사색은 사라지고 검색이라는 단어가 그 자리에 대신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생각이라는 것은 정말 치열한 잉태의 상고가 없이는 자기 생각이 나오지가 않는 시대가 됐습니다. 참 바빠요. 지구의 회전은 똑같은데 사람만 바쁘고 꽃은 여전히 그 시절에 맞게 피는데 사람만 바쁘게 삽니다. 바쁜 시대에 죽음의 냄새를 쫓지 않기 위해서요. 노매드, 미치지 않도록. 요즘처럼 정신질환을 앓는 사람이 많은 때는 없는 것 같습니다. 노매드 하기 위해서는 노마드 정신이 필요합니다. 예, 유목. 예, 프랑스 현대철학자 들뢰즈가 이 노마드를 이야기했죠. 그래서 돈과 명예와 권력에 포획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도주할 수 있는 도주선을 마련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 부산박물관에서 한 4년을 이 도슨트를 했습니다. 박물관에 아이들이 오든지 외국인이 오든지 또 이렇게 지역의 사람들이 오면 설명을 해줘야 되는 해설사 일을 4년간 했는데요. 저희 박물관에 한 90세 넘으신 일본에서 태어나신 어르신이 한 분 계셨어요. 그분과 이야기하다가 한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 막사발이죠. 막사발. 우리 그 부엌에 놔놓고 아무데나 편하게 쓰는 막사발입니다. 이렇게 도자기 하면 우리는 고려 청자나 청빛에 아니면 조선의 백자 아주 매끄럽게 잘 빠진 그걸 생각하는데요. 16세기에 만든 조선의 막사발 하나가 있었습니다. 정말 볼품이 없어요. 여러분 청자와 백자에 비교해 보십시오. 누군가 보면서 이거 개밥그릇 아니냐 뭐 이렇게 말할 정도로요. 우리의 오랜 때 묻은 장판지처럼 누르퉁퉁한 빛깔입니다. 흑두성이 막사발이에요. 유약도 뭐 골고루 묻혀져 있지도 않습니다. 굽에는 붉은 흑임자가 비죽히 드러나 있고요. 몸통은 또 금이 간 듯이 나와 있고 입은 그나마 다 찌부러져서 정말 볼품이 없어요. 화장이라고는 평생 한 번도 안 해본 그런 장바닥에 촌부 같은 군던지스러운 그런 게 이 막사발입니다. 정말 예, 막사발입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바다 건너 일본에 가서 국보가 됐습니다. 그 소장자 가문 기자이몬이라는 사람 이름을 따가지고요. 기자이몬 이도다완. 인터넷에 한번 검색해 보시면 나올 겁니다.
예, 사색을 하고 <laughs> 검색을 하시면 <laughs> 생각을 하고 보셔야 됩니다. 이 어르신이 이 막사발 이야기를 하시고 자기가 그 막사발을 봤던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교토의 최고의 문화재로 뽑고 있습니다. 그 7개의 자물쇠를 열어가지고 문을 들어가야 이 막사발을 만날 수 있는데 6겹의 상자가 겹기, 마트리오시카, 이 러시아 인형처럼 6겹을 풀어야 돼요. 그리고 보랏빛 그 보자기를 벗기면 겨우 이걸 볼 수가 있는데요. 촬영도 제대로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불빛에 의해서 혹시 이게 상할까 싶어서. 그리고 조선시대 그냥 부엌에 그냥 떨어져 있는 할 일 없이 뒹굴었을 막사발이요. 일본 교토에 가서 국보가 돼요, 국보가. 이 찌그러진 이 사발이 풍기고 있는 질박한 형태의 미를 간파한 것이죠. 황록이나 적갈색이 묻어있는 깊이 있는 고요의 미. 이 센노 리큐라는 이 사람이요. 이 조선에서 가져간 이 막사발 하나를 가지고 엄청난 의미와 그 가치를 막 부여했습니다. 우리 이번에 2019 바스락 콘서트의 주제가 평화, 작은 숨소리에도 귀를 기울이는 것이거든요. 우리 주변의 소박한 것에 대한 우리의 제대로 된 안목이 언제쯤 주어질 수 있을까? 이 작은 그릇 하나에서도 이 투박함 속에 담긴 깊이를 보는 눈은요, 아마 이 티그리스도 신의 충일함을 느끼며 입술을 티끌에 댈 수 있을 때나 가능하지 않겠나. 신학자 칼라르가 이런 말을 합니다. 평범한 일상은 없다. 단지 일상을 평범하게 보는 눈이 있을 뿐이다. 저한테 이야기를 하라고 했기 때문에 사실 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제가 만난 한 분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시애틀의 밀알 장애인 선교단에서 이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설교할 일이 있었는데요. 거기서 한 목사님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분을 제가 처음 뵀던 게 미국에서 병원이라는 데를 처음 가봐서 그분이 다리를 절단하시는 수술을 앞두고 같이 기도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당뇨 합병증이 그것이 원인이었습니다. 한국에서 특전사 장교를 하실 정도로 아주 건강하시고 당당한 분이셨어요. 근데 그분이 미국에 입국한 지 한 달 만에 눈이 실명이 되셨습니다. 신장이 좋지 않아서 투석이 시작됐고요. 심장도 기계를 달아서 위급 상황에 이렇게 그걸 알리는 것을 부착을 하고 계셨어요.
이 한 사람의 삶에 이렇게 한꺼번에 불행이 밀어닥칠 수 있는가? 정말 저로서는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 곁을 지키고 있던 그 사모님의 모습도 이렇게 그 아픔도 느낄 수 있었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목사님께서 장애인 학생들을 위해서 밀알 선교에 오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고, 다들 자기 목사님보다 다 나아 보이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죠. 실명한 이후에 얼마나 힘이 드셨겠습니까? 근데요, 성경 구절을 다 외우고 계셨습니다. 그냥 눈을 감고도 성경을 또박또박 외우시되 그냥 듣고만 있어도 정말 은혜가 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미국으로 해서 이제 제가 한국으로 귀국하기 전 얼마 전에 또 그분의 입원실을 한 번 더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좋은 일 때문이었는데요. 누군가가 신장을 기증했어요. 수술을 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당뇨 때문에 그 합병증으로 인해서 너무 고생하셨고 최근까지도 일주일에 3번씩 피를 걸러내는 투석을 하셔야 했습니다. 근데 정말 신장이식의 기회가 주어진 것이죠. 몇 번의 기회가 있었지만 그때마다 누군가에게 양보하고 이렇게 했던 그런 분이었습니다. 24살의 청년의 신장을 기증받아서 이제 내가 20살이 된 것 같은 느낌입니다 하셨습니다. 기존에 두 개의 신장을 그대로 놔놓고 그 위에다가 신장을 얹었는데요. 신장이 활성화되면 죽은 두 개의 신장도 같이 살아날 수 있다고 합니다. 수술이 잘 되었습니다. 병원 측에서는요, 모든 투석 일정을 다 취소해버렸습니다. 소변도 보시고 얼굴에 희색이 만연하시고요. 20년 이상을 건강하게 사실 수 있다고, 신장수술 잘 되었다고 병원에서 이야기합니다. 그 목사님이 병원에서 수술을 마친 후에 이 찬양을 부르시는데 정말 실감 있게 다가왔어요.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이 평상시에 많이 부르던 찬송인데 이 목사님 부르니까 야, 이게 정말 새 생명을 얻은 자의 이 깊은 영혼의 찬송이구나. 정말 그분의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출국하기 전에 집에 초대가 되어서 그분 댁에 가시게 됐는데요. 목사님께서 아주 저한테 중요한 이야기, 평생 잊지 못할 만한 이야기를 하나 던져주셨습니다. 자기가 이렇게 병이 계속 생기고 모든 것들이 몸이 무너지고 종합병원이 되고 병이란 병은 다 앓게 됐을 때 도대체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다는 거죠. 질문을 드렸습니다. 주님, 저처럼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집에 금그릇, 은그릇, 질그릇 다 있고 막사발도 있고 뭐 다 있는데 깨끗한 그릇을 사용하신다고 이렇게 하셨는데, 그러면 깨진 그릇은 사용하십니까? 하나님이 사용하려면 최소한 이 건강한 그릇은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질문을 정말 외롭게 혼자 하셨대요. 근데 하나님이 대답을 하시더라는 거죠. 깨진 그릇도 사용한다. 아니, 깨어졌기 때문에 더욱 내가 사용하기에 좋다. 건강한 그릇은 그 그릇이 아구까지 차고서야 넘쳐서 주변의 잔디에 물을 뿌려주고 생명을 전해줄 수 있지만, 깨진 그릇은 차고 넘치지 않아도 그냥 그 그릇을 통해서 빠르고 쉽게 주변에 잔디에 물로 흘러가지 않느냐. 이 목사님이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났어요. 교회를 개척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최근에 페이스북에 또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의족을 하신 거죠. 그러시면서도 마라톤을 하시고 얼마나 건강하게 사시는지. 저는 사실 그 목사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머리를 한 대 때려 맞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깨어진 그릇에 물을 부으시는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아무 가치 없고 더 이상 쓸모가 없고 자기 자신이나 잘 돌봐라고 말해야 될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도리어 그를 사용해서 당신의 은혜를 부으신다. 우리 인생에 누가 고통 혹은 깨어짐, 상처와 아픔 맞이하고 싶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 인생 여정이 우리가 원하는 방향대로만은 가는 것 같지 않습니다. 이 목사님의 모습을 보면서요, 겨울 찬바람 속에서도 서서히 봄이 오는 순간을 고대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되겠구나. 그럼 길이 끊어졌다고 인생도 끝난 것이 아닙니다. 모든 막다른 골목은요, 새로운 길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자리가 되는 것이죠. 네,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 안 만져볼까요? 이거 좀 대충 어디 그래. 자.